빨대 있으신 분들 요거 한번 해보세요. 요거 효과가 아주 아주 좋아요. 젊음이 이십 년 정도 이렇게 젊어지고요. 나는 뭘 발라도 얼굴이 건조해. 나는 뭘 발라도 트러블이 생겨. 그건 여러분들이 택하시면 돼요. 여러분들 요 중안부 이거 보이시죠? 나이가 들수록 광대 있는 분들이 젊어 보이는 거 아세요? 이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들? 여러분들 혹시 집에 빨대 있으신 분들 요거 한번 해보세요. 요거 효과가 아주 아주 좋아요. 입을 최대한 벌리는 거야. 응. 웃지 않는 사람들은요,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여기가 아마 사정없이 떨릴걸요? 근데 이 효과를요, 여러분 매일 해주시잖아요. 이 중안부가 진짜 이렇게 아시죠? 얼굴에 여러분들 근육에 힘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피하지방층 밑에 있는 근육층이 딱 받쳐주고 있어야만이 얼굴이 무너지지 않아요. 또 하나 있어요. 참 하버드에서 연구한 것 중에 팔십 세 노인분들한테 당신은 이십 대입니다 라고 하면서 당신이 이십 대 때 했던 행동들 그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했더니요, 여러분들 정말 허리도 못 폈던 사람들, 난 다리 힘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, 이런 분들이요, 본인에게 체면을 걸고 그대로 행동했더니 젊음이 이십 년 정도 이렇게 젊어지고요, 걷지 못했던 사람들이 걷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대요, 여러분들. 마음먹기 달렸다는 것도 어, 말씀을 드리고 싶어. 또 하나 있어요, 여러분들. 절식. 굶어서 리셋을 시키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염증이라든가 활성산소들이 없어진다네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또 먹는 것 중에 또 좋은 게 있잖아요. 요즘 나오는 게 뭐예요, 여러분들? 풋사과. 팔월에서 시월 초까지밖에 먹을 수가 없대요. 근데 이 풋사과의 프로안토시아닌이 일반 사과의 열 배랍니다, 여러분. 젊어지기 위해서는 한 가지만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건 뭘까요? 요 바디밤 같은 경우는요, 제가 화장품 회사를 할 때부터 진짜 수많은 사람들이 저랑 상담을 하면서 얼굴에 뭘 발라도 안 돼요, 이런 분들한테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것들이 바디에 힘쓰세요. 이런 분들이 바디에 힘쓰고 나서 피부 트러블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자유로우신 분들이 엄청 많아져요. 바디가 중요하다는 걸 내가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막중한 사명감을 가지고 바디밤을 제가 런칭을 했어요. 다른 그 어떤 바디밤보다 자신 있는 게 뭘까요, 여러분들? 진짜 보습력이 탁월합니다. 가벼우면서도 바로 보습이 되고 전혀 끈적임이 없어요. 진짜 제가 이만큼을 뗐어요. 이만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끈적임이 없어요. 엄청 촉촉해요. 거기다가 이 향이 얼마나 고급진 줄 아세요, 여러분? 이거 저희 프랑스에서 조향한 향입니다. 그래서 런칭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었어요. 몸이 보습이 되잖아요. 그럼 어디에 좋을까요? 얼굴이에요.
나는 뭘 발라도 얼굴이 건조해. 나는 뭘 발라도 트러블이 생겨. 이런 분들은요, 여러분, 강력한 보습제를 한번 발라줘 보세요. 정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홍조라든가 이런 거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 목, 목은요, 여러분 주름이 생기면 얘를 막을 수가 없어. 여러분 지금부터 목 관리해 주셔야 돼요. 여기다가 그렇다고 그 비싼 크림 여기다 바르실 수 있겠어요? 근데 바디 이거 오백 밀리리터입니다, 여러분. 진짜 풍덩풍덩 쓰실 수 있어요. 진짜 겉보속촉이라잖아요. 끈적임이 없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속은 얼마나 또 보습이, 보습력이 좋은 줄 아세요? 얘는 정말 그 향은 보너스야. 향은 보너스고 충실한 기능은 보습력이에요. 관리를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노후가 너무 늙게 우울하게 살 것이냐, 십 년, 이십 년 이렇게 젊게 살 것이냐, 그건 여러분들이 택하시면 돼요.